용인시 스토킹 범죄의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 매일 밤 피해자 집을 서성대면서 괴롭혔대.
아, 끔찍한 스토킹 범죄.
그래도 최근엔 스토킹 처벌법이 생겨서 다행이야.
이제 걸음마를 뗀 거지. 앞으로 갈 길이 멀어.
그나저나 스토킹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보호와 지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당연하지. 장기적으로 심한 정신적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를 치유할 다양한 지원이 필요해. 또한 스토킹 예방과 피해자 보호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용인시 의회가 만든 용인시 스토킹 범죄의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가 있어.
아, 그래?
이 조례를 통해서 스토킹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었지.
아직도 스토킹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잘 됐다.
앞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스토킹이란 행위가 없어지는 사회가 되어야지. 그래야 좀 더 편안하고 안심하는 용인시가 될 수 있지 않겠어?
맞아. 우리도 많은 관심을 갖자고. 용인시 스토킹 범죄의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동거인, 가족에 대하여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행위를 하는 스토킹 범죄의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